몰아보기 네 번째 이야기 중 첫 번째. 이어지는 두 번째 이야기도 강추합니다. 긍정의 눈.
천구백칠십 년대 초 모두가 말했습니다. 중동 건설은 불가능하다고. 하지만 정주영 회장은 불가능 속에서 가능을 봤습니다. 비가 오지 않는 날씨는 밤에 공사하면 된다는 해답이었고, 물이 부족한 땅엔 빈 유조선에 물을 실어 나르고 돌아올 땐 석유를 싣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. 그의 발상은 문제 해결을 넘어 현대건설을 중동의 리더로 만들었습니다. 결국 그는 오십오억 달러의 수익을 이루며 세계의 불가능을 현실로 바꿨습니다.
몰아보기 네 번째 이야기 중 두 번째. 이어서 몰아보기 재생 목록을 강추합니다. 인생의 정체기 극복하기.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도미노 피자의 창립자 톰 모너핸은 그 정체기를 견디며 한 단계씩 올라갔습니다. 그는 네 살에 아버지를 잃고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. 방황하던 청년 시절 그는 피자를 배달하며 살아갔습니다. 사업은 수없이 실패했고 빚에 쫓기던 나날도 많았습니다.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한 계단씩 계속 올라갔습니다. 결국 그는 도미노 피자를 세계적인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. 정체기란 끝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준비 시간입니다. 지금 멈춰 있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도 한 계단씩 올라갈 수 있습니다.